김규리 씨 운세 물어보셨는데요. 이분 영화 보니까 연기 되게 잘하죠. 그리고 외모도 예쁘고 이런데 많이 그 예쁜 외모와 연기력에 비해서는 크게 성공을 못하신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섭외가 잘 안 되고 DJ도 지금 못하고 있다. 앞으로 이분 운세가 어떨까? 좀 볼게요. 김규리 씨 앞으로 승승장구 하실까? 일을 되게 하고 싶은데 지금 그렇네요. 이분이. 자기도 열심히 찾고 있는 상태이고, 근데 이 신명이란 영화로 인해 가지고 좀 눈에 띄는 사람이 되기는 했을 것 같은데, 근데 이거는 김규리 배우뿐만 아니라 이 업계가 지금 안 좋죠. 이 영화라든지 이런 쪽도 지금 잘 안 되잖아요. 요즘 우리 계속 정치가 혼란했으니까 사람들이 잘 보지도 않고. 그래서 좀 경쟁이 좀 치열한 모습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분이 내가 일을 좀 하고 싶은데, 근데 은자의 카드네요. 뭔가 인맥이라든지 이런 사교성의 부분에 있어서도 부족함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이 사람이 이런 상황이 좀 오래됐을 수 있어요. 그리고 굉장히 고수의 카드는 나옵니다. 이런 거 다 일 잘하는 사람이에요. 연기력 너무 잘하잖아요. 그죠? 예, 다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그런데 펜타클에 4번이 나오네요. 조금 더 일해줬으면 좋겠다. 네, 그런 상태로 보여집니다. 앞으로도 있잖아요. 7번 펜타클. 그러니까 신통치가 않기는 해요. 근데 제가 카드를 한 6개월 안에 이분이 새로 직장을 얻을 수 있을까 이렇게 봤을 때 결국은 교환 카드가 나오거든요. 이분은 지금 많이 두려움에 있을 거예요. 많이. 내가 이러다가 자꾸 <laughs> 또 좋은 역할 못 맡고 그러고 지내면 어떡하나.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지금 좋은 상태는 아닌 걸로 보이고요. 7, 8월, 9월달 괜찮네요. 8, 9월달.
네, 일 들어올 거예요. 둘, 셋. 네, 한 6개월은 봐야 될 것 같고요. 8월달, 9월달 정도에는 그래도 어떤 뭐 꼭 일이 꼭 드라마나 뭐 영화 이런 거 아니라도 왜 여러 가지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. 8, 9월 달에는 어떤 식으로든 섭외 이런 것들은 들어오는 것 같고요. 그리고 6개월 생각하시면은 영화 출연, 영화 드라마, 영화 드라마. 영화 드라마는 쉽진 않아요. 이거 시간 더 오래 걸려요. 그런 쪽은 더 오래 걸리고 어떤 뭐 무슨 방송이 됐던 뭐가 됐던 그런 쪽에 자꾸 등장하시는 모습이지 않을까 싶은데 길게 봤을 때는 좋은 쪽으로 가실 거라고 봅니다. 네, 좋은 쪽으로 가실 거예요. 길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